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메모리 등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최근 외신을 보면 이 파운드리 관련 소식이 많은데요. 가령 니케이에서는 TSMC가 구글과 손잡고 내후년인 2022년 3차원 3D packaging 기술을 이용해서 시스템 반도체 양산을 시작할 것이란 기사를 내놨습니다. 이 3D 기술은 이 반도체를 수직으로 쌓아 올리는 적층 기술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반도체 성능을 끌어올리고 칩 크기를 작게 만드는 필수 기술인데요. 이 적층 기술은 메모리에서는 이미 상용화됐지만 시스템 반도체에서는 아직 그렇지 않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 3D 기술은 메모리 분야에 비해 기술적 난이도가 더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한마디로 3D 기술은 회로 선폭을 줄이는 미세 공정에 이어서 삼성과 TSMC가 치열하게 기술 경쟁을 벌이는 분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파운드리는 반도체 공정에서 공정 노드가 가장 더 나간 최신 공정이고 EUV 장비도 메모리보다 빨리 받아들였습니다. 그럼에도 이번 적층 기술은 메모리보다 적용이 늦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쏟아지는 반도체 기사를 보다 보면 이 반도체 분야별 맥을 짚고 연결고리를 이해하고 있어야 이해하기 쉬워진다는 점을 느낍니다. 가령 팹리스와 파운드리 간의 관계, 메모리와 파운드리 간의 공통점과 차이점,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의 고유한 특징은 무엇인지를 알아야 왜 인텔이 파운드리를 버리는 것, 그러니까 자체 팹을 버리는 것에 그렇게 주저하는지, 그리고 왜 미국 정부가 화웨이 전용 칩을 만드는 TSMC를 문제 삼았는지, 왜 TSMC는 같은 제조인 메모리를 할 생각을 못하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점을 천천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단 반도체에서는 제조와 설계의 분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당장 인텔 관련 외신을 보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인텔은 제 역할을 못하는 제조 파트를 버리지 못하는 걸까? 이런 질문 말인데요. 미국은 자유주의 시장 경제에 충실한 나라입니다. 핵심, 정수가 되는 일, 즉 돈이 되는 일에 투자하고 나머지는 아웃소싱으로 한다는 원칙에 충실한 나라입니다. 최근에는 미중 무역 분쟁, 그리고 일자리, 기술 패권과 연계된 리쇼어링 정책 등으로 조금 달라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인텔은 이 자체 팹 매각 결정을 선뜻 못 내리는 걸까? 여기에 바로 반도체 업종의 특징이 숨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해답을 드리면 자체 팹, 그러니까 파운드리를 직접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 자신만의 팹이 없다면 자신의 설계를 결국 파운드리에 맞춰야 합니다. 즉 제조 기술에 설계를 맞춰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fabless가 설계할 때부터 제조 파트인 파운드리를 의식해야 하기 때문에 설계할 때 유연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비즈니스의 마진도 줄게 되고 칩의 성능도 줄게 됩니다. 이 주도권이 파운드리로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한 기업이 스스로 제조와 설계를 모두 하게 되면 반대로 제조 기술을 설계에 맞추게 됩니다. 설계 파트가 주도권을 갖는다는 뜻으로 이는 칩의 성능 개선에 최적의 조건을 구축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텔이 TSMC, 삼성에 뒤지기 시작한 제조기술 확보에 지금 목을 매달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인텔의 핵심 칩 외주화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설계와 제조의 이런 역학을 알게 되면 이 반도체 시장을 수십 년간 지배해왔던 인텔이 그 편안함에 안주해서 제조 파트에 등한한 결과 이제 혹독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인텔은 CPU 등 시스템 반도체를 만듭니다. 이 메모리가 정보 저장을 위한 칩이라면 시스템 반도체는 논리와 연산, 제어 기능을 위한 칩입니다. CPU와 같은 시스템 반도체는 다양한 제어 기술을 하나로 통합하고 이 상대적으로 복잡한 회로 구성을 단순 명료하게 하는 게 핵심입니다. 설계가 메모리보다 훨씬 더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인텔이 자체 팹을 갖고 있다는 것은 AMD, 엔비디아 등 다른 그 프로세서 업체와 견줘볼 때 엄청난 경쟁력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자체 팹을 갖고 있어서 설계와 제조가 내부에서 소통하고 설계가 주도권을 갖는 제작 시스템이라는 시스템 반도체에서 인텔만이 갖고 있는 장점이 사라져가고 있는 게 현재의 상황입니다. 이 메모리 기업의 경우는 설계와 제조를 모두 한 회사가 합니다. 시스템 반도체의 경우는 워낙 칩의 종류가 다양해서 설계와 제조의 분리가 가능하지만 메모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반도체 칩의 특징상 설계와 제조가 한 곳에서 이루어져야 칩의 성능에 최적화된 비즈니스 환경이 만들어지는 데다 메모리의 경우는 표준화된 칩이기 때문에 소품종 대량 생산이 필수입니다. 기본적으로 대량 생산에 따른 원가 경쟁력이 가장 중요한데 설계하는 회사 따로, 제조하는 파운드리 따로 이렇게 가면 시장 경쟁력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칩을 메모리는 파운드리에 맡기지 않고 직접 만듭니다. 아무래도 칩의 설계 난이도도 시스템 반도체보다는 조금 낮다는 점도 이런 환경 구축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이 파운드리의 경우 벌써 그 반도체 분야에서 가장 먼저 5나노를 도입했고 EUV 공정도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파운드리가 범용 칩도 만들지만 특정 고객에게만 특화된 칩을 만든다는 특징 때문인데요. 이 다품종 소량 생산이 가능한 파운드리이기에 최신 공정 도입이 용이합니다. 이제는 그 각종 칩의 수요가 크게 늘면서 파운드리 투자도 메모리만큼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이 파운드리는 설계와 분리된 분야이기 때문에 설계와 연결해 주는 다른 업체들도 많습니다. 가령 설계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래밍 툴을 제공하는 EDA 업체 같은 곳들이 대표적인데요. 이들과 파운드리 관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fabless의 수주 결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이 파운드리가 공장의 빈틈을 활용해서 메모리 시장에 진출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 말입니다. 같은 제조니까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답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파운드리가 메모리 시장에 진출하기에는 메모리 업체의 압도적 원가 경쟁력을 이길 수 없기 때문인데요. 설계를 직접 하는 메모리와 달리 파운드리는 갖고 온 설계를 바탕으로 제작하는 시스템입니다. 칩의 성능 구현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TSMC와 같은 전문 파운드리가 다른 반도체 분야에 진출하는 데 따른 기존 고객인 팹리스의 반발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반도체 분야 간 연결고리를 바탕으로 분야별 차이점과 공통점에 대해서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